Steak, gut, gut, Hähnchen, gut, gut, Speck, gut, Lachs, gut, gut, Rinderhackfleisch, gut, gut, Ribeye Steak, Punkt, gut, gut.
여러분, 넷플릭스나 밀키트처럼 고기도 정기구독해서 먹는 시대가 왔어요. 그것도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만 찍으면 이 소가 어느 농장에서 어떻게 자랐는지까지 다 알 수 있는 고기를요. 미국에는 프리미엄 고기 패키지가 매달 집으로 배송되는 서비스가 있어요. 더욱 놀라운 건 이 회사가 삼 년간 엄청난 성장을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한국 진출을 준비 중이라고 해요. 여러분, 고기 살 때 이 고기가 진짜 어디서 온 건지, 어떻게 길러진 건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굿 랜처스라는 회사가 바로 그런 궁금증을 완전히 해결해주는 곳이에요. 자, 그럼 굿 랜처스가 다른 회사들과 어떻게 다른지 말씀드릴게요. 이 회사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완전한 투명성이에요. 많은 식품 회사들이 복잡한 유통 과정을 거치는 반면 굿 랜처스는 정말 단순해요. 백 개가 넘는 미국 독립 가족농장과 직접 계약을 맺어서 중간 업체를 완전히 배제했거든요. 태어나고 자라고 도축까지 모든 과정이 미국에서 이루어지는 것만 취급한다고 명확하게 표시해요. 이게 바로 이들의 차별화 포인트죠. 이 소가 어느 농장에서 언제 무엇을 먹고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농장주 이름, 사육 방식, 사료, 사료 종류, 심지어 도축 날짜까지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가 먹는 고기에 대해 모든 걸 알 수 있으니까 안심이 되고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이런 투명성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단순히 어느 나라산이 아니라 정확히 어느 농장에서 누가 어떻게 기른 건지, 무엇을 먹여서 키운 건지를 아는 거니까요. 한국에서도 이런 기술이 도입되어 모든 고기가 이렇게 투명하게 관리된다면 정말 혁신적이고 신뢰가 갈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단순히 고기만 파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굿 랜처스와 파트너십을 맺은 백 개가 넘는 농장주들을 보면 알게 돼요. 이분들은 단순히 소를 기르는 게 아니라 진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파트너십을 맺은 농장주들은 지속 가능한 방목을 통해 토양을 보호하고 야생동물 서식지까지 제공한다고 해요. 농장에서는 재생 방목이라는 걸 해요. 소들을 자연 방목 패턴에 맞춰 주기적으로 목초지를 옮겨주는 거죠. 그러면 풀들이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갖게 되고 토양 침식도 막고 토양 비옥도도 높아진다고 해요. 이런 농장주들은 돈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키우는 소들이 행복해야 좋은 고기가 나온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어요. 패키지 박스 이걸 한국 프리미엄 정육점에서 구입한다고 생각해 본다면 ribeye 같은 고급 부위들을 이 정도 양으로 사려면 상당한 비용이 들 거예요. 굿 랜처스는 농장 직배송, 드라이 아이스 포장, 무료 배송까지 해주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품질이에요. 프라임과 초이스 등급만 취급한다고 해요. 프라임 등급은 전체 소고기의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최고급이거든요. 이 회사의 또 다른 매력적인 부분은 바로 사회공헌이에요. 그런데 이게 단순히 회사만의 노력이 아니라 파트너 농장주들도 모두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패키지를 살 때마다 자동으로 열 끼 식사를 푸드뱅크에 기부된다고 해요. 지난 사 년간 고객들이 도운 기부가 무려 오십만 끼를 넘었어요. 특히 휴스턴의 키즈 밀과도 파트너십을 맺어서 굶주린 아이들에게 직접 식사를 제공하고 있다고 해요. 또 재향군인회 피브이에이에 칠만 오천 달러를 기부했고 군인 가족들에게는 평생 십 퍼센트 할인도 제공하고요. 이런 농장주들의 가치관이 정말 인상 깊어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사업이 아니라 지역과 함께 성장하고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진짜 인간적인 농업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 이런 올바른 가치관의 농장주들이 기른 고기가 한국에 들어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특히 신세계는 식품 배송에 강점이 있고 냉장 물류망도 갖춰져 있잖아요. 농장주들과 소비자를 직접 연결하는 한국형 서비스가 나오지 않을까 해요. 이건 저의 개인적인 추측일 뿐입니다. 그리고 가치 중심의 마케팅으로 단순히 맛있는 고기가 아니라 올바른 가치관으로 기른 고기라는 메시지로 어필할 것 같아요. 이런 농장주들의 철학이 한국에 전파되면 우리나라 축산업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단순히 맛있는 고기를 넘어 올바른 철학과 가치관이 담긴 고기라면 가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